순수 국내산 오트밀만 5년째 판매하고 있는 오빠 오아로가 알려주는 초간단 다이어트 레시피. 오늘은요, 탄수화물 부담은 줄이고 든든하게 한 끼를 챙길 수 있는 오트밀 또띠아 레시피 두 가지 버전을 소개해 드릴게요. 다이어트 식단에도 잘 어울리는 메뉴니까 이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우선 오트밀 또띠아 만들기. 오트밀 40g에 같은 부피의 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예를 들어 오트밀 한 컵이면 물도 한 컵, 이런 식으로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. 잘 섞은 반죽을 약불에 얇게 펴서 굽기 시작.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프라이팬을 예열하지 말고 바로 구워주세요. 예열을 먼저 하게 되면 수분기가 바로 증발해 버려서 얇게 펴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. 앞면 7분에서 8분, 뒷면도 7분에서 8분 정도 천천히 구워주세요. 다 구운 또띠아는 한 김 식혀줍니다. 짠! 갈지 않고 만든 건강한 오트밀 또띠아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오트밀 또띠아 레시피 두 개 중 첫 번째, 반으로 접는 또띠아 샌드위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계란 2개에 소금 살짝 넣고 풀어주세요. 팬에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채 썬 양배추 한 줌을 먼저 올린 뒤 풀어둔 계란을 그 위에 부어주세요. 바로 위에 또띠아 한 장을 얹습니다. 계란과 양배추가 익으면 뒤집어줍니다. 가운데를 반으로 나눌 수 있게 접기 좋게 정리한 뒤 치즈, 닭가슴살 햄, 옥수수, 저당 케찹 등을 토핑해줍니다. 반으로 접고 살짝 더 구워주면 든든하고 건강한 또띠아 샌드위치 완성! 두 번째, 4등분 접는 또띠아 샌드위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계란 2개를 풀고 소금 간을 해주세요. 팬에 넓게 부어 익혀주다가 오트밀 또띠아 한 장을 위에 살포시 올려줍니다. 계란과 또띠아가 잘 붙도록 눌러주고 뒤집어줍니다. 접시에 옮긴 후 한쪽 부분만 가위로 잘라주세요. 4개의 영역에 치즈, 닭가슴살 햄, 채소, 옥수수, 저당 케찹 등을 각각 올려줍니다. 한 면씩 순서대로 겹겹이 접으면 보기에도 예쁘고 먹기도 편한 4단 또띠아 샌드위치 완성! 어떠신가요? 오트밀로 이렇게 다양한 샌드위치를 만들 수 있다니 놀랍지 않나요? 맛과 포만감, 다이어트까지 챙길 수 있는 든든한 한 끼 레시피로 적극 추천드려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도 더 맛있고 간단한 다이어트 레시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